이 시간 강의 내용은요, 이상적인 렌즈 사용 순서라고 제가 타이틀을 잡았습니다. 제가 이제 설정한 렌즈 사용 순서인데요. 이것저것 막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렌즈 저 렌즈가 아니라 요즘 사용하시는 사진 찍는 분들은 대부분이 배우시는 분들도 다 줌 렌즈부터 무조건 끼고 사용을 하시죠. 근데 자신이 이제 사진의 그 시각적인 완성도를 높이고 사진의 내용적인 측면을 좀 더 확실하게 하시고 싶다라 그러면 렌즈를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냥 아무 렌즈나 남이 좋다라고 해서 무조건 구입해서 쓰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기초가 튼튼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기초가 튼튼해야 뼈대가 튼튼한 집도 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사상누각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멀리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한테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은 사진을 평생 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배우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랫동안 사진을 완성도 높은 사진을 하고 싶다라고 그러면 지금 이 강의를 좀 참고해서 들으시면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다른 강의 하는 분들은 이런 이상적인 렌즈 사용 순서라는 말을 하는 분들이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렌즈라는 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사진가의 눈을 대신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눈입니다. 우리 눈을 대변하는 거고, 또 다양한 렌즈, 다양한 렌즈라기보다는 초점 거리별로 특징적인 렌즈를 쓰면서 뭐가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화각 개념을 파악해야 된다라고 그랬죠. 화각 개념을 파악하고 나서 자신이 사진 평생 테마로 하나 설정을 하면 그 테마에 맞는 그 화각, 그 테마를 표현하기 좋은 가장 확실한 렌즈를 하나 선택을 해주고, 그 렌즈, 선택된 렌즈의 화각이 곧 내 눈이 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내 눈. 그래서 그런 식으로 렌즈를 사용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초점결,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여러분들이 대부분 단렌즈보다는 줌 렌즈를 다 갖고 계시는 걸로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줌 렌즈는요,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릴 단렌즈의 순서를 다 마친 다음에, 그러니까 기본적인 화각 개념을 좀 익힌 다음에 렌즈라는 게 이런 거고, 와이드 렌즈는 이런 화각을 갖고 있고 이런 특징이 있구나, 망원 렌즈는 이런 화각에 이런 특징이 있구나, 표준 렌즈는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어느 정도 안 다음에 줌 렌즈를 쓴다라 그러면 줌 렌즈도 적절하게 우리가 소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그렇게 기본적인 렌즈들에 대한 효과나 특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줌 렌즈를 쓰게 되면 여러 가지 장애를 겪게 된다는 거고요. 그 장애를 필립 퍼커스라는, 제가 줌 렌즈 설명할 때 다시 설명해 드리겠지만, 필립 퍼커스라는 그 세계적인 사진 교육가가 줌 렌즈는 악마가 만든 작품이다라는 아주 폭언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제가 설명한 대로 일반적인 렌즈의 화각 개념이 정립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바로 줌 렌즈부터 사용하게 되면 화각 개념이 성립이 되지 않고 그건 바로 눈에 시각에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고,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효과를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한다라고 얘기했어요. 화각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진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표현하는 그런 기술적인 처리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렌즈가 갖고 있는 화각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넓게 찍는 거하고 좁게 찍는 거하고 이거에 전달되는 사진의 메시지는 어마어마하게 틀리거든요. 그런 면에서 렌즈를 step by step으로 한 번씩 써보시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해서, 두말하면 잔소리죠. 시작은 뭡니까? 표준 렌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스탠다드 렌즈라, 스탠다드라는 게 뭡니까? 가장 표준이고 가장 기본이란 얘기 아니에요. 기본도 안 해주고 여기에서 바로 광각이나 망원이나 줌 렌즈로 넘어간다라는 거 굉장히 문제가 많다라는 겁니다. 말의 그 명칭의 뜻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스탠다드, 표준, 기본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카메라 렌즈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인간이 보는 세상하고 다른 시각을 보여주잖아요. 근데 표준 렌즈는 표준 렌즈 설명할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보는, 인간이 보는 시각하고 거의 차이 없는 느낌으로 다가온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렌즈가 가지고 있는 거부감이 없고 우리가 세상을 바라다 보는 눈 비슷하게 보여준다라고 그랬습니다. 요것도 또 한번 제가 노파심에서 말씀드리지만 풀 프레임 이미지의 기준의 표준 렌즈를 얘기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50mm. 그걸 꼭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그 렌즈에 적응하기가 굉장히 쉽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렌즈에서 오는 시각차하고 사람의 눈에서 오는 시각차의 그 갭을 최소화 시켜줄 수 있는 게 표준 렌즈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또 표준 렌즈는 뭐라고 그랬어요? 준광각, 준망원 효과까지 다 만들어낼 수 있는 렌즈라고 그랬고, 전 시간인가 얘기했던 렌즈의 밝기에서도 최고의 밝기를 가지고 있는 게 표준 렌즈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런 렌즈들을 써보지 않고 다른 렌즈부터 작업한다는 건 사진을 제대로 하지 않기를 작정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표준 렌즈에 대한 감을 익히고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에 대한 감을 완전히 어느 정도 잡았다 그러면 그 다음에 무슨 렌즈가 좋을까요? 제가 설정한 건 광각 렌즈입니다. 광각 렌즈. 왜요? 광각 렌즈는 화각이 넓어지잖아요. 사진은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고립성 설명할 때 사진은 뺄셈이라고 그랬어요. 광각 렌즈는 화각이 넓어지다 보니까 대상이 작아집니다. 대상이 작아지니까 대상을 화면에 꽉 차게 하기 위해서 자꾸 앞으로 가게 돼 있어요. 대상을 뭐라고 그랬어요? 로버트 카파가 뭐라고 그랬다고 그랬죠? 네 사진에 마음에 안 들냐? 지금의 위치에서 한 발짝 더 들어가라 라는 말을 강조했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꾸 들어가다 보는 습관을 키우다 보면 접근성이 강하게 이루어지고 대담성이 생긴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몰래 숨어서 망원으로 당겨서 찍는 게 아니라 내가 찍고자 하는 대상에 아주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훈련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고, 또 광각 렌즈는 심도가 깊기 때문에 오토 포커스가 아니라 매뉴얼 포커스를 해도 포커스가 나가는 거를 좀 막아줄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화각이 굉장히 넓은 광각 렌즈를 쓰게 되면 광각 렌즈에서는 그런 왜곡에 대한 그런 감도 생길 수가 있고, 그래서 그럼 광각 렌즈도 또 따로 사서 봐야 되느냐? 요즘은 그렇지 않죠. 렌탈 해주는 데서 빌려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50mm 렌즈도 꼭 사시기 싫으면 제 욕심 같아서는 기본적으로 하나 정도는 표준 렌즈 정도는 갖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것도 빌려 쓰셔도 되는 거고, 광각 렌즈 같은 경우는 한 24mm나 20mm 정도로 화각을 설정을 해갖고 빌려서 한번 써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알기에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지만 빌려서 쓰는 게 그렇게 비싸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각 렌즈의 화각 개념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직접 눈으로 보고 몸으로 떼어보면서 찍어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아, 광각 렌즈는 이렇구나, 이거보다 초점거리가 좀 긴 광각 렌즈는 이렇게 바뀌겠구나, 요거보다 조금 더 짧은 광각 렌즈는 화각이 어떻게 변해서 왜곡이 어떻게 생기겠구나 라는 거를 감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사진은 이론만 갖고는 되는 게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이론과 실기가 같이 조합을 이루어져야 완성된 사진이 만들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론적으로 우리 분명히 광각 렌즈는 이렇다 이렇다 들었지만 실질적으로 렌즈를 끼고 파인더를 봤을 때 아, 이렇구나라는 걸 느껴봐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대상에 자꾸 접근하는 습관도 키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광각 렌즈를 저는 표준 렌즈 다음으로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각 렌즈의 감이 어느 정도 잡혔다 그러면 세 번째를 사용하는 게 망원 렌즈예요. 망원 렌즈는 제가 망원 렌즈 파트에 설명을 해드렸지만 가장 쓰기가 어려운 렌즈고 까다로운 렌즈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일단 심도가 낮다, 렌즈가 무겁다, 렌즈가 어둡다, 이렇게 악조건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진을 찍을 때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의 숨도 멈추고 정밀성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해줘야 되고, 심도가 낮으니까 대상이 조금씩만 움직여도 포커스가 팍팍 나가니까 그 포커스에 적응하는 방법도 또 써봐야 느낄 수가 있는 거고, 또 화각이 일반적인 것보다 화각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그 화각이 좁은 상태에서 오는 원근감의 압축이라든가 뭐 이런 거, 이론적으로 배운 거에 대한 그 실질적인 느낌도 한 번씩 받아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물론 빌려서 써보시면 돼요. 한 200mm 정도 하나 빌려가지고 100mm도 괜찮지만 이왕이면 한 200mm 정도 빌려갖고 200mm 효과를 한번 보면 아까 광각처럼 200mm보다 짧은 망원은 이렇겠구나, 200mm보다 긴 망원은 이렇겠구나, 망원 렌즈를 쓰려면은 좀 더 정확한 자세로 정확하게 카메라를 잡고 해야 렌즈가 흔들리지 않고 바디가 흔들리지 않고 정확한 사진을 찍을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망원 렌즈를 갖고 사진을 찍다 보면은 초점이 어긋나서 원하지 않은 사진이 나오는 걸 최소화시킬 수가 있어요. 훈련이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거운 렌즈를 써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 가지 표준, 광각, 망원 렌즈의 기본적인 화각이나 렌즈의 특징이 실전에서 파악이 됐다라고 그러면 그 다음에 줌 렌즈를 써도 줌 렌즈를 돌려서 초점거리를 이렇게 돌렸는데, 아, 요거는 와이드 한 20mm 정도의 화각이구나, 뭐 24mm 정도의 화각이구나 라는 거를 직접 써봤기 때문에 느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신이 요즘 사진 찍는 분들은 내가 이걸 지금 몇 미리를 찍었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줌 렌즈가 기본 렌즈라 밀었다 당겼다 밀었다 당겼다 하면서 아, 요 정도면 좋겠다라고 그냥 느낌으로 해버리니까 이게 몇 미리 정도의 효과인지 요 초점거리 갖고 있는 렌즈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모르고 그냥 그렇게 찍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진이 맨날 그 모양 그 꼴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줌 렌즈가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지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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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단점을 갖고 있어요. 그건 줌렌즈 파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줌렌즈도 제대로 알고 쓰면은 아주 우수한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라 그러면은 필립 포커스가 얘기한 대로 악마의 작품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줌렌즈가. 그런 면에서 내가 사진을 좀 더, 분명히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무리 생각이 좋아도 기술의 완성도가 쫓아가지 않으면 사진이 제대로 표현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자신이 사용하는 카메라 바디, 자신이 사용하는 렌즈에 대한 기본적인 걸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런 렌즈에 대한 기본 기초를 확실히 닦기 위해서는 이렇게 단렌즈의 화각 개념을 좀 이해하고 렌즈별 특징을 실전에서 한번 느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자신이 맞는 화각의 렌즈를 사용하는 게 사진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다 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번 수업 시간도 마치겠습니다.